안녕하십니까, 펀드리입니다. 비주얼브리핑 펀펀강의 오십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ROC 분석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ROC 분석기법 역시 추세 반전형 지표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요거는 어, 이전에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예, 추가로 설명을 안 드리고요. 간단히 그냥 어, 텍스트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알오씨라는 것은 Rate of Change라는 얘기인데요. 즉 변동의 비율, 이렇게 쉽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변동 비율, 증감률, 변화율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어, 굉장히 쉬운 개념이라 설명드릴 것도 그렇게 크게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금일 주가와 N일 전 주가 사이의 차이를 비율로 표시하는 것인데요. 일정 기간 동안의 주가의 변동량을 측정해서 oscillator 형태의 파상 운동으로 표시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좀 이, 이후에 그래프를 보시면은 금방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주가 상승 시 ROC 상승, 주가 하락 시 ROC 하락으로 나오는데요. 영선을 중심으로 상승 추세 시에는 영선 위에 위치하게 되고요. 하락 추세 시에는 아래에 위치하게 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영선 근접 시에는 변동폭이 작아지는 것을 의미하고요. 영선에서 멀어질수록 변동폭이 커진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면 알오씨의 계산을 한번 보겠는데요. N일 전 종가 대비 금일 종가의 변동폭을 N일 전 종가로 나눈 값을 퍼센테이지로 표시하는 어, 그런 계산 방법입니다. 어, 굉장히 쉽죠? 그래서 ROC 다시 한번 식으로 보면은요. 금일 종가에서 N일 전 종가, 며칠 전 종가를 빼준, 그러니까 며칠 전보다 금일 종가가 얼마나 상승 하락했는지 그 값이 나오겠죠. 그것을 N일 전 종가 그 값으로 나눠줘서 얼마만큼 변동폭으로 어, 퍼센테이지로 올라갔는지 그것을 백 퍼센트를 곱함으로써 나타내주는 그런 수치입니다. 계산의 예를 보면은요, 뭐 따로 설명드릴 것이 예, 복잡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없고요. 여기 보면은 알오씨가 아, 갈색 선입니다. 갈색 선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ROC 시그널선이라고 어, 보라색 선, 시그널선은 보통 이평선을 많이 씁니다. 알오씨의 이평선, 시그널선이라고 보라선도 한번 어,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구해지는, 구해지는 값이라서 더 이상 설명은 안 드리겠고요. 그러면 이 요 시점에 있어서의 ROC 값, 그러면 N일 전에 요 값, 그 값에 비해서 이만큼 하락했죠. 그것이 바로 여기에 갈색 선으로 이렇게 표시되는 그런 예입니다. 그게 이제 쭉 지나가면서 요게 이제 진행되면서 갈색선이 이렇게 표시되는 것이고요. 그러면은 이 분석 활용 기법을 한번 보겠는데요. 먼저 말씀드렸던 영선에 따른 분석 활용 기법입니다. 그래서 알오씨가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영선 위에 있을 때가 상승 추세, 아래에 있을 때가 하락 추세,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영선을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영선이 여기 위치하게 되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ROC 위에 있을 때는 어, 상승이고 어, 아래에 있을 때는 하락이다. 요렇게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바로 영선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하향 돌파할 때 갈색이 하향 돌파할 때 매도 신호로 보고요. 주가로 치면 이 부분이 되겠죠. 여기 역시 아래쪽으로 약간이지만 하향 돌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로 칠 때는 여기서 매도 신호가 발생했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반대로 매수 신호는 영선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이 부분이 매수 신호 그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도에서 여기서 매수, 매수에서 매도. 그래서 썩 그래도 나쁘지 않은 그런 신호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시그널선인데요. 시그널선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 갈색선의 이동평균선입니다. 그 이동평균선을 이 갈색선인 ROC선이 어떻게 들락날락 하는지 그거에 따라서 매수 매도 시, 어, 를 신호를 포착하는 그런 기법입니다. 그래서 여기 갈색선이 시그널선 보라선을 하향 돌파할 때 매도 신호로 봐서 주가로 치면은 여기서 매도, 그 다음에 상승은 갈색선이 보라색선, 즉 시그널선을 어, 상향 돌파할 때, 예, 그때 매수 신호로 봐서 주가로 치면 요 부분에서 매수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다시 요 부분에서는 갈색선이 보라색선을 하향 돌파함으로써 어, 매도 신호가 발생하게 되고요. 그래서 주가로 치면은 요 부분에서 매도 어, 신호가 시그널이 예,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매도, 매수, 매도. 그래서 이 부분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신호를 저희가 발견할 수 있는 어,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비교적 간단하게 그렇게 설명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이것으로 ROC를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